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리학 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교과서 백팔 쪽에 나와 있는 삼 단원 에너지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에너지띠 삼 단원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잠깐 되짚어보고 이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떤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입자인 원자의 에너지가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가지고 실험을 했었어요. 자, 이 물질의 온도를 매우 높여서 고에너지 상태를 만들어 준 다음 이 물질로부터 나오는 빛을 분석하기 위해서 분광기를 이용했죠. 자, 이때 만들어지는 스펙트럼을 관찰해 보니 이 스펙트럼의 모양이 어땠다? 어, 듬성듬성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이 물질로부터 나오는 빛의 에너지가 불연속적이다라는 것을 뜻하며 이 물질이 가질 수 있는 에너지가 어떻다? 불연속적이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물질을 이루고 있는 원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가 불연속적이며 특정한 에너지 값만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뜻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원자의 모형이 중심부에 핵이 놓여 있고 이 주변을 전자가 돌게 되는데 이 전자가 돌게 되는 궤도가 어떻다? 불연속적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했었어요. 자, 이해하죠? 그래서 이 전자가 에너지를 얻으면 좀 더 높은 에너지 준위의 궤도로 올라가게 되고, 반대로 이 전자가 에너지를 잃게 되면 그 잃은 에너지만큼 밑에 쪽에 있는 전자 궤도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전이라고 했어요. 올라가거나 또는 내려가는 과정. 자, 그 다음 어떤 물질을 그래서 우리가 온도를 가장 낮춰줘서 아주 차가운 상태, 즉 우리가 기술적으로 내릴 수 있는 온도 중에 가장 낮은 온도 영 켈빈이라고 하는 절대 영도에 도달하게 되면 그 물질을 이루고 있는 원자의 전자들이 가장 낮은 에너지 상태에 놓이게 되며, 그래서 전자들이 어떻게 돼요? 가장 낮은 궤도에 내려가게 되겠죠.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쌓이게 될 거예요. 자, 그 상태를 우리는 바닥 상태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나 모의고사에서 어떤 물질이 또는 어떤 원자가 바닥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말은 그 물질 또는 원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중에 가장 낮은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말이라고 했었죠. 자, 만약에 이 바닥 상태의 물질이 또는 원자가 에너지를 얻게 돼서 전자 중에 하나라도, 단 하나의 전자라도 위쪽에 있는 궤도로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그것을 들뜬 상태라고 얘기했어요. 자, 다 이해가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오늘은 삼 단원 에너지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에너지띠를 얘기하기 전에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었고 아마 초등학교 때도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배웠던 내용을 한 가지만 아주 간단한 내용이니까 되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는 이 주변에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물질들을 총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었어요. 즉, 우리 물질의 상태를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했었어요. 자, 어떤 상태일까요? 어, 첫 번째, 고체 상태였죠. 고체 상태. 자, 두 번째는 액체. 자, 세 번째 상태는 기체 상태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물질은 세 가지 상태에 놓인다. 그래서 고체 또는 액체 또는 기체라고 얘기를 했었죠. 우리가 이것을 어, 물질의 상태라고 했어요. 자, 이 각각의 상태별로 특징들이 있었어요. 자, 먼저 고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나요? 자, 고체는 모양이 정해져 있고 부피가 정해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비교적 압축도 잘 안 되죠. 자, 반면 액체는 모양과 부피가 어때요? 어, 부피는 정해져 있지만 모양은 그 액체가 담겨 있는, 자, 이렇게 액체가 담겨 있는 용기에 따라서 변한다라고 했었죠. 비교적 압축도 안 되는 편이고요. 자, 반면 기체는 어때요?
모양과 부피가 모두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이 모양과 부피를 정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 기체를 담고 있는 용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었어요. 그리고 기체는 비교적 압축도 잘 됐었죠. 자, 그렇다면 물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우리 눈이 매우 매우 좋아진다면 이 기체를 이루고 있는 또는 액체를 이루고 있는 또는 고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들의 배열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기체의 원자가 어떻게 놓여 있을까요? 음, 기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는 비교적 아주 멀리 듬성듬성 이렇게 놓여 있게 될 거예요. 즉 원자 간의 간격이 매우 어, 길어요. 자, 반면 액체는 어떨까요? 압축이 잘 안 된다는 뜻은 원자 간의 간격이 비교적 적다는 걸 뜻하고, 따라서 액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들은 이렇게 비교적 가까이 놓여 있으며 특정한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지 않아요. 자, 반면 고체는 어떨까요? 고체 또한 원자 간의 간격이 거의 없어요. 그래야 압축이 잘 안 될 테니까. 자, 하지만 액체와는 다르게 규칙성을 가지고 이렇게 배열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원자의 배열을 보고 고체, 액체, 기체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이 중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과 가장 비슷한, 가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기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할게요. 자, 기체를 이루고 있는, 자, 이 원자를 우리가 가까이서 볼 수 있다면, 자, 이 원자 어떻게 돼 있을까요? 중앙에 핵이 놓여 있고 이 핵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겠죠. 근데 전자가 놓일 수 있는 궤도가 이렇게 정해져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지금 전자가 놓일 수 있는 궤도를 세 개 그렸어요. 그렇다면 모든 물질들마다, 즉 모든 원자들마다 그 전자가 놓일 수 있는 궤도가 세 개밖에 없을까요? 아니에요. 모든 원자가 가지는 이 전자 껍질은 개수가 무한개예요. 계속 나가는 건데 선생님이 다 그리면 너무 지저분해져서 이렇게 세 개 정도만 그린 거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너희가 참고서를 보던 아니면 어떤 문제집을 보던 원자가 가지는 전자 껍질이 두 개 또는 세 개가 그려져 있다는 건 그냥 그것만 그린 것 뿐이고, 실제로는 아주 무한한 원자 전자 껍질이 놓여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액체를 한번 봅시다. 자, 액체를 볼 때 우리 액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 하나만 본 게 아니라 이번엔 요 두 놈을 볼게요. 자, 즉 기체에서는 이 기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 간의 간격이 매우 멀기 때문에 하나의 원자가 다른 원자에게 영향을 거의 안 줘요. 매우 머니까. 자, 하지만 액체는 얘기가 좀 달라져요. 이 두 원자가 비교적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 둘이 비교적 가까이 있기 때문에 두 원자가 갖는 전자 껍질이 자, 이렇게 그려질 거고, 자, 오른쪽에 있는 놈은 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면 문제가 뭐냐면, 자, 요렇게 이 번 껍질과 이 번 껍질이 만나는 지점 또는 삼 번 껍질과 삼 번 껍질이 만나는 지점, 우리 여기서는 뭐 일 번과 일 번도 만날 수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껍질들끼리 만나는 지점이 생겨요. 자, 사실 이거는 물리적으로 만난다는 개념은 조금 아니지만 우리가 아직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만 그린 거예요. 좀 더 자세히 본다면 사실은 우리는 이렇게 그냥 물리적 그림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원자가 갖는 에너지 그래프를 봐야 돼요. 자, 에너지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교과서 백팔 쪽에 밑에 보면 그림 이 다시 십칠 가 원자가 두 개일 때 그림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쵸? 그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핵이 놓여 있으면, 자, 이 핵이 갖는 어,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볼 거예요. 자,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배울 거니까 일단은 아, 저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리게 되면, 자, 왼쪽에 있는 원자가 가질 수 있는 전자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오른쪽에 있는 놈은 오른쪽에 있는 놈을 어, 검정색으로 그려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표시되겠죠. 자, 근데 문제는 바로 요 놈이에요. 요 놈. 맨 위에 있는 놈. 물론 위에 더 있지만 안 그린 거예요. 자, 이 놈은 어떤 문제를 가질까요? 지금 왼쪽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와 오른쪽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겹치게 돼요. 자, 근데 이 전자라고 하는 놈의 그 입자의 특성인데, 자, 이 입자는 어, 두 개의 전자가 같은 에너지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자라는 놈은 혼자만의 에너지를 갖고 싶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자, 이렇게 두 전자가 만약에 여기에 전자가 놓인다면, 두 전자가 여기에 놓인다면 에너지가 똑같아지기 때문에 이 궤도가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게 돼요. 그래서 한 놈은 비교적 차이는 적지만 위쪽에, 한 놈은 비교적 차이가 적지만 아래쪽에 이렇게 놓이게 되겠죠. 자, 두 개일 땐 요런 상황이 펼쳐지는데, 자, 문제는, 자, 우리 자, 여기 있는 고체일 때를 볼 거예요. 고체. 자, 고체의 경우는, 자, 이런 에너지가, 에너지 그 궤도가 몇 개가 겹칠까요? 지금 두 개일 때 두 개 겹쳤죠. 그렇다면 고체라는 것은 아주 무수히 많은 원자들이 조밀조밀 붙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원자들이 겹쳐지는 에너지 띠가 어때요? 굉장히 많아요. 에너지 궤도가 굉장히 많은 게 겹치게 돼요. 자, 그러면 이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겹쳐지면 얘들이 마찬가지로 전자들이 다 각자 다른 에너지를 갖기 위해서 아주 무수히 많은 에너지 궤도로 갈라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자, 지금 위에서는 두 개일 때만 그린 거고, 지금은 아주 무수히 많은 애들이 모이게 되면, 자, 이렇게 처음에 두 개만 갈라졌던 놈이 어떻게 돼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무수히 많이 그리게 되면 하나의 선이었던 놈이 무수히 많은 게 모여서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면이 되겠죠. 요렇게.
그 말은 전자가 원래 이렇게 하나의 정확한 위치, 띠에 놓여 있었는데, 자, 이렇게 겹치게 되면 어느 특정 범위 내에 전자가 놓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하나의 원자일 때는 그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선으로 나타났다면, 자, 무수히 많은 입자가 모인 고체에서는 이렇게 선이 아니라 이렇게 에너지가 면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이 에너지 면, 하나의 선과 선이 모인 이 띠를 뭐라고 불러요? 얘를 우리 에너지 띠라고 불러요. 에너지 띠. 즉, 이 에너지 띠는 전자가 놓일 수 있는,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범위를 말합니다. 알겠죠? 어. 자, 그 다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고체의 에너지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고체의 에너지띠. 자, 고체의 에너지띠를 자세히 보게 되면 우리 교과서 백구 쪽에 어, 위쪽에 있는 그림을 함께 보면 됩니다. 자, 앞에서 봤듯이 어, 선들이 모여서 하나의 면, 즉 띠를 이루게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그래서 어떤 물질의 에너지띠를 쌤이 예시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지금 위쪽으로도 뭐 무수히 많고 아래쪽으로도 무수히 많은데 그 중에 일부만 지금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띠들이 무수히 많고 얘도 무수히 위쪽으로도 많고. 알겠죠? 자, 이렇게 에너지 띠가 놓이게 되면, 자, 이 물질을 지금부터 우린 아주 차갑게 냉각시켜 볼 거예요. 즉 영 켈빈까지 떨어뜨릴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배웠죠? 어떤 물질의 온도가 매우 낮아지게 되면 그 물질을 이루고 있는 전자들이 어떻게 된다? 어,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그것을 우리는 바닥 상태라고 했었죠. 자, 지금 우리는 어떤 미지의 물질을, 미지의 고체를 바닥 상태로 만들어 주었어요. 자, 이렇게 바닥 상태로 만들어 주면 전자들이 아래쪽부터 차겠죠. 자, 지금 요 놈은 예를 들어서 여기 위에 있는 자, 얘를 A, B라고 할게요. 에너지띠 A, B. 어, A라고 하는 에너지띠까지만 지금 전자가 꽉 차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빗금으로 표시했어요. 즉 B라고 하는 에너지띠, 좀 더 높은 에너지띠에는 전자가 없고 A에만 차 있는 상태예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요 A라고 하는 에너지띠와 요 B라고 하는 에너지띠에 특정 이름을 붙여줄 거예요. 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A는 A는 바닥 상태를 만들었을 때, 즉 에너지를 가장 낮춰줬을 때 전자가 꽉 차 있는 마지막 에너지띠예요. 자, 우리 이 에너지띠를 지금부터 원자가띠라고 부를 거예요. 원자가띠. 어, 전자가 어떤 물질을 바닥 상태로 만들었을 때 전자가 꽉 차 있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에너지띠예요. 원자가띠. 자, 그리고 B라는 놈은 전도띠라고 불러줄 거예요. 전도띠. 자, 전도띠는 무엇이냐면 어, 전도띠는 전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에너지띠를 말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전도띠에 에너, 이 전도띠에 전자가 놓인다면 이 전자는 주변으로 왔다 갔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반면 원자가띠에 놓이면 주변으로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없어요. 그 말은 즉 어떤 고체가 전도띠에 전자가 놓여 있다는 말은 이 고체의 전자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있다는 놈들이 많다는 거고, 자유롭게 전자가 움직이는 애들이 많다는 것은 전류가 잘 통할 수 있다는 뜻이죠. 왜? 우리 중학교 때 배웠듯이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전자의 이동이니까. 자, 이해 가죠? 자, 다시. 자, 전도띠에 전자가 놓이면, 이 위치에 전자가 있으면, 많이 있으면 이 전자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고, 그것은 결국 전류가 잘 통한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물질에 전자, 전류가 통하게 하려면 이 물질의 에너지띠 중에 어디에? 전도띠에 누가 있어야 돼요? 전자가 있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 지금 바닥 상태를 만들었을 때 어떤 전자가 A까지만 차 있는 이 상황에서 이 물질의 전류를 통하게 하려면, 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원자가띠에 있는 전자 한 놈을 잡아서 어떻게 해줘야 될까? 전도띠로 옮겨줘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전자의 위쪽으로, 전자를 위쪽으로 전이시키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방법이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떤 물질이 절, 전자가 잘 움직이려면, 즉 전류가 잘 통하려면 이 물질의 원자가띠에 있던 전자가 어디로? 전도띠로 이동해야 돼요. 음. 그래서 요 틈이, 이 틈이 멀면 멀수록 그 물질은 전류가 잘 안 통할 거고, 자, 이 틈이 좁으면 좁을수록 이 물질은 전류가 잘 통하겠죠. 왜? 틈이 좁다는 거는 이 밑에 있던 전자가 위쪽으로 올라갈 때 비교적 적은 에너지를 흡수한다는 뜻이고, 결국 적은 에너지로도 전도띠에 전자를 놓을 수 있으니까 어, 전류가 잘 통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알겠죠? 그래서 요 전도띠와 원자가띠 요 틈이 중요해요. 왜? 이 틈이 크면 클수록 그 물질은 전류가 잘 통하지 않고 좁으면 좁을수록 전류가 잘 통하니까. 그래서 우리 이 전도띠와 원자가띠 틈을 띠 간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띠 간격이 좁으면 좁을수록 전류가 잘 통하고 이 띠 간격이 멀면 멀수록 전류가 잘 안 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너희가 볼 때 금속 또는 뭐 고무장갑 또는 플라스틱, 뭐 나무와 같이 어떤 애들은 전류가 잘 통하고 어떤 애들은 전류가 잘 안 통하고, 자, 그런 특징이 있죠. 특성이 있죠. 그게 결국 지금 이렇게 보이는 그 물질의 에너지띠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 이렇게 전도띠에 놓인 전자가 아까 얘기했듯이 자유롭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했죠. 자, 우리 이런 전자들을 어, 자유전자라고 불러요. 자유전자. 결국 전도띠에 전자가 놓이면 우리 걔를 뭐라고 부르고? 자유전자라고 부르고, 이 자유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류가 잘 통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해 가죠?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 다음에는 그 뒤쪽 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마찬가지로 오늘 수업과 관련된 내용을 쌤이 어, 너희 첨부 자료로 올릴 테니까 어, 자유롭게 풀어보길 바랍니다. 자, 고생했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